자, <clears throat> 지금부터 <clears throat> 어, 어, 웹해킹 어, 책을 한번 어, 봅시다. 음, 일단 지금 어, 이거 이거를 일단 먼저 한번 <clears throat> 음, 공부를 해봅시다. 음, 이거를 지금 공부를 하는데 어, 이게 지금 음, 이게 지금 어, 왜 빨리 안 나오냐? 아, 이거 맞다. 인터넷 지금 음, 아닌데 이거는 지금 이게 안 보이지? 왜 미리 보기가 안 되냐? 아, 맞네. 씨, 이거 팝. <clears throat> 지금 일단 아, 지금까지 한 게 이제 아, 환경 설정을 먼저 이제 했습니다. 지금 요거 요거 어, 요거를 지금 하고, 그리고 요거 설치하고, 어, 요거를 일단 먼저 했고, 그 다음에 공부해야 될 게 여기 이제 에스큐엘 injection, 어, local file inclusion, remote file inclusion, 에이치티엠엘 injection, cross-site scripting, 어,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공부를 해볼 건데, 일단 아, 먼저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먼저 환경 설정을 쭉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쭉 공부를 했고, 지금 이제 뭘 했냐 하면 음, 아이고 씨, 어디까지 밖에 없네. 그래서 환경 설정을 이제 했는데 어, 설명을 좀 하자면 이렇습니다. 일단 어, 여기 버추얼박스에다가 어, 지금 가상머신을 세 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요게 보이는 요거, 요놈, 요거 어, 윈도우, 어, 윈도우 십 음, 에다가 아, 육십사 비트 윈도우 십에다가 에이피엠 어, 서버를 설치를 했습니다. 아파치, PHP, MySQL, 에이피엠 서버를 설치를 하고, 지금 이제 에이피엠이 설, 어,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구버전으로 어, 마지막 음, 버전으로 설치를 하고, 어, 요놈이 이제 웹서버 역할, 공격 대상이 웹서버고, 어, 요거, 요것이 이제 클라이언트, 어, 클라이언트로 동작할 윈도우 십. 원래 책에는 이제 윈도우 세븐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뭐 십으로 설치를 했고, 요거는 엠아이티엠으로 사용할 칼리 리눅스입니다. 그래서 요 일단 요 세 개 설치하고 어, 환경 설정하는 요 부분까지 먼저 이제 한번 테스트를 했습니다. 어, 일단 요거 윈도우 십은 먼저 아이에스오로 이미지를 어, serial 번호하고 어, 준비를 하고, 어, 요 두 개 준비를 하고, 칼리 리눅스는 어, 다운로드 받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한 다음에 윈도우 십을 이제 설치를 했는데, 어, 요거는 지금 이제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음, 설정, 설정이 지금, 아, 일단, 아, 요게 음, 고급 들어서 클립보드를 양방향 양방향, 아, 요게 이제 여기 있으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해놓고, 시스템은 서버는 지금 팔 기가 메모리 팔 기가에 하드디스크 boot로 하고, 어, 요거 아이오 에이피아이씨 사용하기 요 놈을 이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에, 왜냐하면 나중에 확장 게스트 확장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해, 아, 체크를 해서 설치를 했고, 프로세스는 요 서버인 경우에는 어, 두 개, 두 개를 이제 사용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요 삼 차원 가속화기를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 어, 요거를 하면 음, 요 해상도, 해상도 조절이 뭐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그런데 사실 이거는 뭐 안 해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해도 안 해도. 일단은 체크를 했고, 아, 비디오 메모리는 맥시멈으로 백십팔 메가를 했습니다. 저장소는 지금 이제 여기, 아, 요놈, 여기, 여기, 여기 요놈이 지금 D, D 드라이브에 버추얼박스 브이엠스 밑에 이렇게 폴더가 만들어져 있고, 요놈은 이제 그 게스트 확장, 어, 어, 씨디가 이제 들어있는 거고, 나머지는 뭐, 뭐 중요한 거 없고, 여기서 이제 네트워크는 처음에 설치할 때는 엔에이티로, 엔에이티로 해가지고 인터넷 사용이 되도록 했고, 그리고 인터넷 이제 설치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인터넷을 끊고 내부 네트워크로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아, 이 내부 네트워크로 설치를 하면 어, 어, 이 호스트, 어, 브이엠웨어 호스트와 이 게스트 운영체제들이 완전히 분리됩니다. 그래서 게스트 운영체제 세 개, 요 세 개끼리만 어, 네트워크가 가능하고 어, 위에 호스트부터 인터넷까지 완전히 이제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패킷 전달하는 거를 중간에 모니터링 하기도 이제 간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내부 네트워크로 했고, 처음 설치할 때는 물론 이제 엔에이티로 해서 인터넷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뭐 크롬이랑 뭐 크롬, 크롬도 설치해야 되고, 뭐 APM setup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운받아 설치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엔에이티로 했다가 다 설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내부 네트워크로 하고, 어, 그리고 어, 공유 폴더 설치를 이제 다 했습니다. 이제 공유 폴더 어, 요 놈은 이제 new 해가지고 만들면 되는데 지금 이름은 share로 돼 있고, 음, 요거 VirtualBox VMs 밑에다가 share라는 이름으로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동 mount 항상 사용하기로 이제 지금 돼 있고, 아, 여기 자동 mount 자, 자동 mount를 하게 되면 별도로 여기서 이제 뭐 어, 어, 추가로 연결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자동 mount를 하지 않으면 음, 이게 이제 윈, 윈도우가 재부팅 되면서 어, 이 공유 폴더가 끊기기 때문에 에, 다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음, 그 명령어가 이제 소개가 되어 있는데 inet 음, 여기 i 이렇게 해보면 여기 이제 i inet use x 어, vbox svr share 같은 식으로 이제 요 share가 이제 요 이름이 되겠습니다. machine 폴더. 이렇게 공유 폴더를 이제 각각 윈도우에 대해서 설치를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요 이제 요게 이제 윈도우 서버인데 다 일단 설치가 되고 나면 여기 장치에 가서 게스트 확장 CD 이미지 삽입 요걸 한 다음에 아, 씨디 이미지를 삽입하게 되면 자동 실행이 됩니다. 이제 그래서 게스트 확장을 설치를 하면 됩니다. 게스트 확장 설치를 하면 되고, 지금은 요 네트워크가 음, 식별되지 않은 네트워크로 이제 돼 있는 거는 이제 요 인터넷이 끊어져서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이제 어, 네트워크를 어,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음, 아이피 설정이 지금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지금 서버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로 어, 뭐 게이트웨이는 뭐 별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인터넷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아이피 주소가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 서버고, 어, 그리고 이제 윈도우 클라이언트는 삼, 그리고 칼리 리눅스가 사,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크롬은 이제 테스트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어, 에이피엠 setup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피엠 setup이 에이피엠 setup이 이제 지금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음, 지금 이 인터넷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어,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지금 여기 C 밑에 에이피엠 setup 여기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 htdocs 요놈이 web root고, 그리고 거기에 워드프레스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워드프레스 워드프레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아, 그래서 아, 요거를 이제 음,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 아, 슬래시 워드프레스 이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워드프레스, 아, 요거는 이제 한글판, 한글판을 설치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음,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는 이제 여기 요놈, 음, 요놈도 뭐 똑같습니다. 어, 똑같이 지금 돼 있고, 요, 요거는 이제 공유 폴더 지금 설정되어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게스트 확장이 들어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뭐 이 어, 윈도우 클라이언트 서버 두 개 뭐 설치하는 거는 어려움이 없고, 어 이제 조금 이제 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지금 요거 어, 엠아이티엠으로 사용될 이제 칼리 리눅스를 설치를 했는데, 지금 일단 이게 에, 어, 공유 폴더 설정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한글, 한글 설정. 한글 설정하는 것도 인터넷에 이제 한글 설정하는 이제 과정을 설명한 사이트를 보고 그대로 쭉 참고로 이제 설정을 하면 뭐 별 이상 설정이 잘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입력기고, 어 이렇게 한글, 그러니까 한글 일단 이제 폰트, 어, 나눔 폰트를 먼저 설치, 어, 설치를 하고 apt get 한 다음에 에, install하고 그 폰트 패키지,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나비, 나비 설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한글 설정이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처음에 에, 한글 설정이 되지 않은 상태로 이제 부팅을 하면 한글이 깨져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root 하고 어, 사용자명의 root하고 암호 넣고 들어가서 터미널 실행한 다음에 한글 설정을 쭉 해주면 됩니다. 예. 처음에 어, 한글이 다 깨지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이제 헷갈리는 게 있는데, 사용자명 root 그리고 암호만 넣고 이제 들어온 다음에 에, 터미널 실행하고 명령문 쭉 입력해서 한글 설정해주면 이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놈이 이제 그 게스트 확장 패키지를 설치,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먼저 어, 뭐를 해야 되느냐 하면 음, 칼리 게스트 확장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그냥 어, 게스트 확장을 설치를 해 가지고 바로 설치가 되면 되는데, 요 놈이 요렇게 에, 게스트 확장 씨디 이미지 삽입해가 자동 설치가 어, 안 됩니다. 이제 에러가 나서 안 되니까 그거를 이제 음, 에러가 나는 경우에 에, 일단 이제 이 따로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apt get install 한 다음에 게스트 확장 패키지명 이렇게 쳐가지고 이제 설치를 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커널이 버전이 낮아서 확장 게스트가 설치가 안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가서 칼리 게스트 확장 설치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먼저 이제 커널 버전하고 헤더, 어, 커널 버전을 확인하고 헤더를 먼저 설치하고, 그 다음에 커널을 업데이트 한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 게스트 확장 패키지를 어, 설치를 하면 됩니다. 음, 이 데비안, 데비안용 게스트 설치를 하면 돼요. 지금 어, 뭐 예를 들어 이제 다운받은 게 요놈, 요놈이 이제 아니구나. 어, 요거는 크롬 설치하려고 했던 거고, 어, 확장 패키지, 에, 확장 패키지, 에, 요놈, 요놈, 요놈 안에 들어가 가지고, 어, 지금 요, 요게 이제 지금 요게 설치가 안 됩니다. 요게 어디 갔나, 요거. 어, 요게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확장 패키지를 어, apt-get로 별도로 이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어, 지금 설치가 다 끝나고, 지금 이제 처음 첫 단계로 어, 엘에프아이를 이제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어, 페이지를 하나 이제 만들었습니다. 페이지 서버에 이제 이렇게 칼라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여기 이제 요 밑에 요 local 밑에다가 요 web root 밑에 엘에프아이라고 하나 만들고 칼라 점 에이치티엠엘, 그리고 이제 여기 클라이언트에서 어, 클라이언트에서 우리가 이제 실행을 하면 이제 공고를 어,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환경 설정은 대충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그리고 어, 요 다음부터는 이제 요 엘에프아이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환경 설정에 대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